X가 몇 개 있죠?
10개요.
10개 있죠?
10개요.
근데 이 10개가 있는데 얘를 있잖아. 3개씩 묶고 싶어. 내가 3개씩. 그쵸? 무슨 말, 3개씩 묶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버리고 싶다는 거지. 그쵸?
네.
이게, 그쵸?
남자.
이 X를 3개 묶어서 선물 박스 하나를 만들 거야. 그치? 그러면 선물 박스 하나 나오죠? 그쵸?
네.
그 다음 또 몇 개 나와? 하나?
또 하나 더 나와요.
또 나오지? 그 다음 또 어때?
하나 더 나와요.
하나 더 나오죠? 그쵸?
나눠 다운이에요.
근데 얘는 어때? 한 개?
아닌데?
얘는 어때?
버리면 되잖아.
그쵸? <laughs> 선물 박스가 이제 이 X로 이제 3개로 선물 박스 하나를 만들고 싶은데 이제 선물 박스 몇 개 나왔어? 지금? 3개 나왔죠?
3개요.
그리고 나머지가 몇 개야? 한 개야.
하나요.
이게 지금 뭐냐? 우리가 10을 어때? 10을 3으로 나누면
나누기. 아, 그냥 선물 박스 아니구나.
선물 박스가 몇 개 나와? 3개 나오고 나머지가 어때? 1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해? 이제 선물 박스를 뭐라? 몫이라고 하죠?
네.
그쵸? 그리고 얘를 지금 남은 걸 어때? 얘가 나머지죠?
나머지.
자, 그럼 내가 지금 이 10을 있잖아. 10을 3개로 나눈 선물 박스를 3개로 만드는 게 아니라 2개로 선물 박스 만든다고 해봐. 그러면 몇 개 나올까?
5개요.
5개 나오겠죠?
정말 암산이 빨라요, 저는.
그렇죠? 그렇게 하면은 얘가 하나, 둘, 셋, 넷, 5개 하고 나머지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나머지가 없죠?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내가 두 개면 다섯 상자가 나왔고 3개씩 묶으면 세 상자가 나왔는데 내가 이제 4개씩 묶어봐. 4개씩. 그럼 이제 어떻게 되죠? 몇 묶음 나오지? 그러면 두 묶음 나오고 2개 남죠?
두 묶음 나오고 두 개가 남아요.
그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4개씩 묶는다. 이렇게 4개씩 묶고 하는데 이제 2개 남죠? 그쵸?
하나하나씩 주면 되잖아.
그게 이제 똑같지가 않지. 그치? 하나씩 주면은 이제 하나가 묶이지가 않잖아요. 4개로. 그쵸? 난 4개씩 묶고 싶지.
위에 올려요.
그치? 4개씩 묶고 싶은데. 그쵸? 자, 그래서 이 2개씩 2개씩 나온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런 식으로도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걸 네 사람이 있잖아. 10 나누기 4 선물 박스로 생각하면 어때? 두 상자가 나오고, 그쵸? 이걸 두 상자, 얘를 두 상자, 그리고 이건 4를 뭐야? 한 상자의 X수. 이렇게 보면 한 상자에 4개씩 들어있을 때 몇 상자가 나오냐? 10 나누기 4 하면은 두 상자 나오고 두 개가 어때? 두 개가 남는 거죠?
네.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는데 또 다르게 이해하면은 10 나누기 4는 10 나누기 4는 4명이서 있잖아. 10개, 사과 10개가 있는데 이걸 4명이서 나눠. 그러면은 한 명당 몇 개를 가지죠?
두 개요.
한 명당
두 개 가지고 두 개가 남.
왜 근데 위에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두 개를 가지고 어때? 두 개가 남는 거죠?
응.
네.
그렇죠? 이제 위에 거랑 똑같아.
응.
위에 거랑 똑같은 상황이지, 수식으로 보면. 근데 상황이 좀 다르죠? 상황이 여기선 상자가 4명, 이게 상자, 한 상자 안에 4개가 있죠?
왜요? 네.
근데 지금 사람이, 사람 1, 사람, 그리기도 힘들다. 자, 4, 1이라고 하자. 4, 1, 4, 2, 4, 3. 왜?
아니, 저 이 소리 들으면 안 돼요?
왜?
이 문제 저도 몰라요.
아니야.
아니 이거 문제 아니야. 이거 그냥 개인
문제 아니야. 그냥 나눗셈이 빨리 가.
아! 이거 풀이하고 싶어가지고 들고 왔다고요, 이미.
어? 아니야. 가가지고 그 문제 풀고 쌤 풀고 있어.
나눌 셈을 몰라.
자,
나눌 셈을 몰라. 나눌 셈.
얘는 4 어때? 사람 4, 사람 4명, 네 번째 사람이야.
나눌 셈?
그쵸? 근데 지금 사람 한 명이 어때? 두 개 가져간 거죠?
새 아니에요? 아.
얘도 어때? 두 개 가져간 거지? 얘도 어때? 두 개 가져왔지? 얘도 두 개 가져왔지? 그쵸?
네.
그 다음에 어때? 그 다음에 두 개가 어때? 남아있는 거잖아, 이렇게. 그쵸? X 두 개 남아있는 거지? 자, 위하고 지금 이 식이나 이 식이나 식은 똑같아. 하지만 상황이 어때요? 좀 다르죠?
달라요.
사람 1, 사람 2, 사람 3, 사람 4. 그치?
선생님 근데 사람까지 붙여주면 안 돼요?
근데 첫 번째 새처럼 보여요.
사람, 사람,
저기 하얀 펜 있는데요. 선생님 들고 있는데요.
아니, 보이기 위해서.
사람. 보이게, 그쵸? 사랑,
4.
<laughs> 사랑 사.
사람. 오케이?
네.
자, 이런 식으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그쵸? 아니, 이거 한 개, 두 개 남은 거 이거 어떻게 처리 안 돼요?
안 돼요.
안 주는 순간 어떻게 돼?
왜 나눠요, 나눠요.
공평하지가 않죠?
그냥 사람 한 명 더 불러와서 주면 안 돼요.
이미 4로 나누는 상황은 바꿀 수가 없어요. 오케이?
아니죠, 선생님. 또 하나가 있잖아요. 남는 게 사과 두 개라고 생각하면 그걸 절반으로 나눠서 주고 주고 해서 또 절반으로 나누고 주고 주고 하면 딱 되잖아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두 명만.
그래서 딱 2.5, 2.5, 2.5 이렇게.
<laughs> 선생님 뭔 말인지 몰라.
그럼 안 돼. 그렇게 하면 알겠죠? 그죠? 이상한 상황을 만들면 안 되고, 그죠?
이상한.
지금 이거 10 나누기 4는, 10 나누기 4는 무슨 말이다? 이게 4로 묶었을 때, 4개씩 이렇게 묶었을 때, 그쵸? 4개씩 묶어서 상자로 한 상자 안에 4개씩 만들 때 몇 상자가 나오냐? 두 상자가 나온다. 그리고 어떻다? 나머지는 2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고, 자, 사람 4명이 있는데 10개 사과, 10개 X가 있어. 근데 그 4명이서 가져가려고 해. 그러면 한 명당 몇 개씩 가져갈 수 있냐? 어때? 사람 1, 사람 2, 사람 3, 사람 4가 있는데 두 개씩 어때요? 가져갈 수 있지? 두 개 가져가고 나서 몇 개가 남아?
네.
두 개가 남죠.
근데 그 X를
오케이.
저 그 반으로 잘라가지고요.
뭐지? 누가 나왔는데?
그럼 나머지가 인정, 그건 있잖아. 이 나머지를 인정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나머지가 인정된 상황만 볼 거야, 지금은.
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지워버리고. 자, 내가 10 나누기 3을 하면은 몫이 뭐예요?
3이 3이요.
나머지 1이죠? 그럼 11 나누기 3을 하면 몫이 어떻게 돼?
3이요.
3이고 나머지는 뭐야?
2요.
2죠? 12 나누기 3은 어떻게 되죠?
4요.
4죠? 나머지 뭐야?
없어요.
0이죠? 자, 그럼 왜 나머지가 3이 안 나올까? 나머지가 3이 안 나오는 이유.
나누는 게 3이니까?
나눠져서요.
나눠지는 거죠? 그렇죠?
네.
나눠지는 거지.
딱 나눠 떨어진.
우리가 지금 3, 이게 아까 전에 그 사람을 비유로 사람의 예시로 다시 가볼게. 사람 1이 있고 사람 2가 있고 사람 3이 있어.
사람 3.
그렇죠? 근데 지금 처음에 어때? 10개가 있었죠?
하나.
10개가 있는 상황 볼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네.
한 개. 이건 나머지죠? 여긴 나머지. 그쵸? 나머지. 근데 여기에서 지금 하나를 더 늘린 거야. 그쵸? 사과 한 개를 더 늘렸어. 원래 사과 10개였는데 사과 한 개가 더 늘어난 거지? 11개가 됐지? 이때 처음 상황은 어때? 처음 상황은 사과 이 한 개 남았지만 이걸 어때? 공정하게 나눠 가질 수가 없죠? 그쵸? 근데 이제 사과가 두 개가 남아. 그치? 자, 여기는 사과가 10개, 얘는 11개야. 오케이?
12개.
근데 야, 두 개 있을 때 어때? 얘 공정하게 나눌 수 있어? 나눌 수 있어?
없어요.
없잖아. 누가 가져가면 한 명은 못 갖잖아, 사과를. 그쵸?
네.
똑같이 나눠야 한다고. 근데 만약에 하나 더 사과가 이제 몇 개 됐어? 12개가 됐어.
네, 나머지가 3개가 남아요.
그치? 그러니까
사람이라고 그냥 보면 안 돼요?
아니, 사람은 3명이야. 사람은 3명까지라고. 그 사과 수만 늘어나는 거야, 지금.
4명 안 돼요?
어?
그냥 한 명
4명 안 돼요?
아니지. 지금 우리가 3으로 나누고 있잖아요.
모집하면 안 돼요.
그치?
아.
그러니까 3으로 나누니까 아까 전에 그 3으로 나누는 상황이 변하지 않으니까 사람 수는 고정돼야 한다고.
아. 선생님, 근데 왜 나머지 저건 안 남는데 왜 저건 남아요?
어디? 아, 여기 봐봐.
예상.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우리가 사과를 한 개씩 늘린 거잖아요. 그쵸?
네.
근데 여기 아까 여기까지는 어때? 나머지 두 개였을 때 어때? 나눠줄 수 있었어?
아니요.
없었죠? 근데 이제 한 개가 더 늘어났어. 그럼 12개지 사과가.
네.
사과 12개인데 3개씩 딱, 원래 3개씩 갖고 있었는데 딱 보니까 이게 몇 개야?
더 있네요.
3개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할 수 있어? 얘들을?
하나씩 다시 100이네요.
줄 수 있죠. 여기다 이렇게 주면 늘고 또 얘는 어떻게 돼?
맞네.
또 늘어나고, 그쵸? 이것도 어떻게 돼? 또 늘어나지?
늘어나요.
오.
그러니까 어때? 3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3이 나올 수 없는 이유야. 야, 3개가 있으면 어떻게 돼? 줘버리면 되잖아.
네.
그쵸? 3개가 나머지가 3이 있으면 줘버리면 된다고. 세 명이서 나누니까. 그래서 어때? 우리가 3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3이 있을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이다.
없다. 없다라고. 3이 되면 어떻게?
나머지.
줘버리면 되잖아.
네, 늘어나니까.
나머지가 어때? 나머지는 무조건 어때? 이땐 나머지는 무조건?
없다.
나머지는 무조건? 그러니까 3으로 나눌 때 어떤 수를, 내가 어떤 수인지 몰라.
없다.
어떤 수인지 모르지만 얘를 3으로 나눴어. 그러면은 몫이 나오겠지? 몫이 나오고, 그리고 어떤 나머지가 있을 텐데, 이 나머지가 있을 거야. 나머지가 있을 건데,
오, 깜짝.
뭔가 떨어지면 차고 싶어. 찰 필요는 없는데. 그쵸?
아, 그래서 다리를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욕한 거예요.
아니야, 이건 안 했어.
에이,
자,
오늘 아까 선생님 영어 할 때 그 전에 뭐 꽂았는데 선생님 욕했잖아요.
나머지, 그쵸? 나머지, 아니야, 이거 안 했어.
욕했어요?
나머지가 있어.
아니, 그냥 딱 한마디만 더 했었는데.
자, 봐봐. 나머지가 뭐보다 작죠?
뭐?
나머지가 뭐,
나머지는 3보다 작아. 왜?
아,
우리가 3으로 나눴으면 어떻게 돼? 나머지는 뭐야? 3보다 작게 되는 거야.
그럼 2밖에 없네요.
2나 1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아니, 근데 크면은 4,
최대 나머지.
4도 될 수가 없어.
아, 5.
5도 될 수 없어요. 생각해봐. 나머지가 5야. 5개가 있어. 근데 만약에 나머지가 봐봐. 나머지가 여기서 여기 늘려볼게. 이렇게 5개가 남는데,
빨간색 누가 뭐 던졌어요.
야, 봐봐. 5개 앉아 빨리. 5개가 남는데, 그럼 5개가 남는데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우리가 사람 3명한테 나눠주고 싶잖아.
응.
그럼 지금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하나 가져가서 얘한테 하나 주고, 그치? 여기 있는 거 얘한테 줘서 얘한테 주고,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주고 하면은 절대로 나머지는 어때? 3보다 클 수가 없죠. 같거나 클 수가 없어. 무조건 나머지는 뭐다? 3보다 작아야 한다. 우리가 어떤 수를 나눌 때 나누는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보다 나머지는 무조건 어때? 작아야 돼. 오케이?
중요하시. 지우신다. 그렇단 말은 이거 필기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영상은
영상 있어요.
아, 숙제구나.
나은쌤 또 하네, 더 하네.
쌤 아니면 나중에 나눌 쌤 모음집을 딱 하나 만들어요. 선생님.
나랑 말이 똑같군.
아, 야, 그럼 40분.
<laughs> 자, 보면은 우리가 어떤 수 x가 있어. 내가 이 x가 뭔지 몰라. 나누기 얘가 5를 했대. 그러면 여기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있는데, 우리가 나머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정보가 있어요, 여기서?
네.
어떤 정보를 알고 있죠?
5보다 5보다.
그렇죠. 그렇죠. 얘는 5보다는 작아야죠.
6보다 작아.
그러니까 뭐가 될 수 있다는 거야? 나머지는?
4, 3, 2, 1.
그렇죠. 4, 3, 2, 1. 뭐 0은 없다는 거지, 나머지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다고. 경시대 문제에서 여러 번 나왔지, 이런 거. 그렇죠? 중요한 거예요.
진짜요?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어.
아무튼 자, 그리고 우리가 자, x 나누기 5를 하니까 야, 몫이 5가 나오고 몫이 5가 나오고 5라고 하지 말자. 몫이 3이 나오고 몫이 3이 나오고 나머지가 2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황일 때 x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있을까요? x를 뭐라고 쓸 수 있죠?
17.
그렇죠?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었냐?
5 곱하기 3.
5가 있고 3하고 어때? 더하기 2를 해주는 거야.
2.
그렇죠? 자, 보면 그래서 우리가 자, 여기까지 썼고, 근데 이제 두 번째 상황 좀 여기 좀 자, 이걸 지워버려야지.
저 쓰고 있는데.
아니야. 어차피 영상에 숙제로 남길 거야.
네.
쓰고 있는데.
X 나누기 5하고 여기가 몫이 있고, 자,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지금 몫이 뭔지 몰라. 나머지만 2라는 거 알아. 이 상황에서 우리가 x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정보가 있을까요?
없어요. 아, X 나누기 5는 몫이 있어요. 그거밖에 못 알아요.
이 몫이 뭔지 모르겠지만 몫 곱하기 뭐가 돼?
X는 나눠지지 않아요.
몫 곱하기, 그쵸? 2, 아, 2가 아니죠.
아, 5.
몫 곱하기 뭐야? 5 하고 뭐죠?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죠.
네, 그럼
X는 이렇게 쓸 수 있죠. 한마디로 x는 뭐야? 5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가 되는 거. 이렇게 표현을 하면 우리가 이 수를 몫이 만약 이게 자연수가 나온다면, 그치? 자연수. 자연수는 무슨 말이에요? 1, 2, 3, 4 이런 게 다 자연수야. 자, 몫이 이런 1, 2, 3, 4 이런 자연수라면 우리가 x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다? 5로 나눴을 때 2가 나눠 떨어진다. 2가 남는다. 이거를 5 곱하기 몫 더하기 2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그럼 이게 실제로 다 써주면, 가능한 x를 다 써주면 뭐가 되냐? 몫이 없을 수도 있죠. 이거 몫이 없는 건 쓰지 말자. 몫이 1이면 어떻게 돼? 1 곱하기 뭐야?
더하기 2죠? 만약에 몫이 2면 2 곱하기 5 더하기 2, 몫이 3이면 3 곱하기 5 더하기 2, 몫이 4면 4 곱하기 5 더하기 2 이렇게 쓸 수 있죠? 계속 쓸 수 있지? 자, 이거 뭐 돼? 계산하면 7, 계산하면 뭐 되죠? 12, 계산하면 17, 얘는 22.
50 커지네.
어때? 계속 50 커지죠?
50 커지네.
그렇죠? 50 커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어떻게, 자, 봐. 지금 이 식들을 봐봐. 식들을 보면 공통적인 게 뭐가 있냐? 모양이 비슷하다고. 뭐가 비슷해?
앞에만
앞에만 바뀌고 나머지 다 똑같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쓰냐? 왜? 몫이 어때? 몫이 계속 변하니까. 그렇죠? 그 이외에는 다 똑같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 X는 어때? 몫 대신에 뭐야? 몫이 어째 변하는 거죠? N이라고 쓰는 거야. N. 몫 대신에. 이 몫 대신에 뭐라고 하자? 문자 N이라고 하고 곱하기 5 더하기 2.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 오케이?
1, 4, 7, 7,
4, 7, 10. 얘랑 그 다음에 2, 5, 8, 11.
5, 8, 11,
그리고 3, 6, 9, 그 다음에 12.
9, 3,
내가 이거 색깔이 왜 이렇게 색깔별로 분류된 거죠?
규칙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파랑은 어때? 파랑은 어떤 규칙이 있어?
파랑은 30 뛰어요.
3으로 나눴을 때 어때? 잘 가. 지우 잘 가요.
야, 너 나랑 같이 가야 돼.
거의 끝났어. 먼저 가.
엄마 밑에 아직 안
안 하세요? 오케이.
그럼 유주 들어가요.
그럼 하준이 더
밖에 추우니까요.
잠깐 들어와서 같이 하준이랑 같이 가, 그러면.
엄마 수업 듣지 마.
빨리 와. 빨리 끝내줘야 돼.
1시간 남았다, 드디어.
자, 보면 어때?
잠깐만요.
파랑은 어때? 파랑은? 파랑은
1, 4, 7,
1, 4, 7, 10이죠? 이 공통점이 뭐가 있어? 어떤 공통점이 있죠?
30 커지면
다 나눠.
4, 물론 30 커지죠. 하지만 나눴을 때
뛰어져요?
2로 나눠.
어때?
30 나머지가
근데 이거 혹시 최대 공약수 이런 거예요?
아니야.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야? 다 파란색은?
1이요.
1이죠. 그쵸? 나머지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다?
네, 근데 2로도 나눌 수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 엄마가 하준이랑 같이 내려오라고.
근데 알았어요. 빨리 이거 하고. 자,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죠. 그쵸? 우리가 이런 걸 어떻게 표시하죠?
수영이나 해보자.
이걸? 아까 배웠죠? 3 곱하기 뭐야? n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지?
네.
이 수를. 그쵸? 자, 그리고 노란색은 어때? 노랑.
잡을 필요 없겠다.
나는 나머지가 2예요.
똑같아. 3으로 나누었을 때 어때? 나머지가?
2예요.
2예요.
이건 식으로 어떻게 표현해?
3 곱하기 n 더하기 2요.
3 곱하기 n 더하기
그쵸. 이 n에 어때? n에 뭐 1이 들어갈 수도 있고 0이 들어갈 수도 있고 한 거야.
네.
N에 0이 들어가면 이 숫자 뭐 되죠?
나머지가 1이죠.
1 되죠. 0 들어가면. 1 들어가면 뭐 되죠?
네. 3 곱하기 3, 4요.
4죠. 2 들어가면?
8이, 아, 8이요.
아니죠. 3 곱하기 2, 7이죠.
아, 3, 7이요.
그러니까 어때? 이 파란색 n에 따라서 이 n이 어떤 수냐에 따라서 1이 될 수도 있고 4가 될 수도 있고 7이 될 수도 있고 10이 될 수도 있죠.
네.
네.
전부 다 3 곱하기 n 더하기 1로 표현된다. 자, 그 다음 노랑은 어때? 3 곱하기 n 더하기 2죠. 그 다음 마지막 뭐야? 빨강. 빨강은 뭐야?
나머지가 3이에요.
빨강은 3으로 나누었을 때 어떻게 돼?
나머지가 0이에요.
나머지?
나머지 0이에요.
나머지 0이죠.
0이에요. 아니지.
그쵸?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거 어떻게 표현하죠?
3 곱하기
얘를 어떻게 표현하지? 3 곱하기 뭐?
3 곱하기 n이요, 그냥.
N이라고 표현하죠. n에 따라서 어떻게 돼? 빨간색이 얘는 뭐야? 3 곱하기 뭐야? 뭘로 쓸 수 있어? 3 곱하기 3은 1이잖아.
3.
얘 6은 3 곱하기 2, 9는?
2요. 3이요.
그쵸? 12는?
4요.
어때? 자, 3 곱하기 1, 3 곱하기 2, 3 곱하기 3 이거 공통점이 다 뭐예요?
3이 들어있어요, 앞에.
3이 다 들어있고 변하는 건 뭐야?
변하는 건 나머지요.
나머지요.
변하는 건 2, 1, 아니죠. 3 곱하기 1은 없죠.
아, 네, 두 번째 있는 거예요.
1, 2, 3, 4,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돼? 우리가 이거를 변하는 거를 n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네.
오케이? 변하는 걸 x로 할 수 있고 y로 할 수 있고 z로도 할 수 있고 상관없어.
근데 왜 굳이 n으로 해요?
근데 보통 n으로 표현해요. 왜? 1, 2, 3, 4, 5, 6, 7, 8 그런 거니까
보통은 안 하잖아.
맞아요. X는 뭐 미지의 숫자를 표현.
n으로 표현해. 아무튼 자, 무슨 말이냐? 모든 숫자 있죠? 모든 숫자를 우리가 정리하자면 모든 수를 3으로 나눴을 때, 그쵸? 어떤 것은 나머지가 1이야. 어떤 건 나머지가 뭐야? 2.
2요.
어떤 건 나머지가 없어.
네.
그러니까 3의 기준에서 봤을 때 이 모든 수는 우리가 3을 기준을 뭘로 잡아? 기준을 3으로 봤을 때 세 부류로 나눠지는 거야.
3이요.
어떤 부류?
네. 나머지가 1인 것과 나머지가 2인 것과 나머지가 0인 거요.
그쵸? 세 부류로 나눠진다. 세 부류. 세 부류. 근데 그 부류가 뭐에 따라서? 나머지에 따라서. 그쵸? 나머지 0인 얘들. 그 다음에 나머지 1.
1인 얘들.
그 다음 나머지
2요.
2인 얘들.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눠진다. 모든 수가. 그쵸? 그럼 5로 나눴을 땐 몇 가지로 나눠질까?
나머지가 0인 수과 나머지가 1인 수과 나머지가 2인 수과 나머지가 3인 수가 나머지가 4인 수로 나눠져요.
그룹이 몇 개야? 5로 나누면?
5개요.
그쵸? 그럼 10으로 나누면?
10개요.
그쵸? 2로 나누면?
네? 뭘요?
모든 수를 기준을 2로 잡아가지고 분류하면 그룹이 몇 개 나와?
2로 나누면?
두 개요.
두 개요.
두 개요.
그쵸. 기준을 2로 잡으면 어떤 식으로 되지?
두 개.
기준이 2면 어떻게 나오죠?
나머지가 0.
나머지 0인 거. 그 다음에 나머지 1인 거.
나머지 1.
두 개죠?
네.
나머지 0, 나머지 1. 그쵸? 그러니까 나머지 0인 건 우리가 뭐라고 해?
나머지 0.
자, 빨리 주 내려가, 빨리.
안녕히 계세요.
나머지 0인 건 우리가 뭐라고 하죠?
하준이는
나머지 0인 건? 하준이도 갈 거야.
하준아 미안. 하준아 빠이빠이.
아니야, 갈 거야. 나머지 0인 건 우리 뭐라고 하죠? 지우! 나머지 0인 건 뭐라고 해?
나머지가 0인 거는 나머지가 없다라고 해요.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인 건 뭐라고 해? 우리가 그런 수를 짝수라고 하죠.
나머지 2요. 네.
그렇죠? 자, 나머지 1인 건 뭐라고 해? 가, 빨리. 나머지 1인 건 뭐라고 해? 준이.
홀수.
맞아, 가.